우리가 몇 주 걸쳐서 묵상했던 것처럼 서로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 될 수 있다는 그 사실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렇게 서로를 축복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이 찬양을 드립시다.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주의 시절을 쫓아 구원 열매 맺으면 주의 영화로운 빛 너를 보하리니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아버지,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려면은 주님의 은사, 축복, 은혜 더욱 필요해요. 우리는 너무나 연약해요. 너무나 쉽게 넘어지고 주님의 뜻을 어깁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으니 주님께서 이 사실을, 이 진리를, 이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을 확실히 믿고 또 우리 서로를 사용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출애굽기 십오 장과 십육 장, 오늘 읽기표를 따르면은 오늘 나타나는 본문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은 하나님께서 홍해를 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 그것을 시적으로, 그 승리를 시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십사 장은 역사적으로 표현한 것이고 십오 장은 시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한 가지 성경 말씀을 해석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떤 사람들은 성경 말씀을 해석을 할 때 할 수만 있으면 그대로 받아들여라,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할 수만 있으면 그대로 받아들여라. Literally, literal where possible.
제가 동의할 것 같죠? 동의하지 않습니다. Not literal where possible. Literal where intended. 그대로 받아들이게끔 쓴 내용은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고, 시적으로 표현하고 시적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들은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역사적인 내용은 역사적으로 어느 정도 그대로 받아들이지만 시적인 내용은 그 artistry 인정하고 symbolism 기억하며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감정적으로도 표현하기도 하고 내 마음속에 새김질해가지고 삶에 적용하는 그런 시적인 해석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원리를 우리가 시편을 읽을 때도 아주 이 원리가 필요한 것이고요. 그리고 요한계시록 같은 책도 읽을 때 아주 중요합니다. Alright. 일단 그것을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laughs> 우리가 함께하지 못하지만 십칠 장은 십육 장까지 오늘, 오늘 보는 건데 십칠 장은 반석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대신하여 찢김을 당함으로 생수가 흐르게 하는 그 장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보시고 십자가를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십자가의 그림자가 거기에 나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전에도 여러분들에게 설명한 적도 있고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계획이니 십육 장으로 가겠습니다. 십육 장. 물론 이것도 다음에 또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과 함께 묵상할 수가 있지만 십육 장은 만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양식을 주시는 그 장면, 이슬 위에다가 아주 작은 밀가루와 같은 것을 얹어 놓으셔서 백성들이 아침마다 그것을 거두어 가지고 밀가루와 같이 사용하게 되는 것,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Alright. 일단 우리가 함께 보고 싶은 그 내용은 여기 십육 장의 십오 절을 보기를 원합니다. 십오 절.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아멘. 여호와께서 너희들에게 주시는 그 양식이다. 이제 이 양식에 음, 양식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로서 이들은 이제 아직 알지 못했지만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살게 됩니다. 와우.
이 이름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까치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더라. 오케이. 만나. 근데 만나가 왜 만나일까요? 만나라는 말 자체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입니다. 무엇일까요? 무엇일까? 이것이 바로 만나의 <laughs> 뜻입니다. 이 만나가 도대체 무엇일까? 그래서 무엇일까라고 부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천 년 넘게 이 질문을 제대로 대답해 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물론 모세가 말해줬죠. 하나님께서 주신 양식이다. 네. 그런데 예수님이 공사역을 하실 때도 그들은 참 의미를 몰랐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참 의미를 아시기를 원합니다. 저도 그것이 무엇인지 말씀드리지는 못하지만 누구인지 말씀드릴 수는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와, 만나보다 더 좋은 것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라고 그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만나의 참 의미라고 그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먹고 순간적으로 살게 되는 그런 만나가 아니라 만나의 참된 의미, 영원토록 살게끔 해주시는, 영원토록 우리의 만족이 되어주시는 예수님이 바로 생명의 떡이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게 참 만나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참 아바 아버지께서 주시는 축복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런 더 나은 하늘의 떡을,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지요. 그래서 매일마다 예수님으로 하여금 먹고 마셔서 만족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예수님께서 다시 굶주리지 않고 또 목마르지 아니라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항상 우리에게는 이 생명의 양식과 또 음료가 있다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고, 우리는 매일마다 은혜를 받는다고 해도 세상과 씨름하면서 그 은혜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미 우리 마음에 성령님이 계시지만 거기에 계신 그 성령님, 그 역사를 주님이 주시는 그 하늘나라의 만나, 즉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소화시킴으로써 만족을 누리며 세상을 이겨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무슨 유혹이 있습니까? 무슨 중독이 있습니까? 그 모든 것은 나의 영혼의 굶주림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해방의 비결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으로 하여금 만족을 느끼는 것입니다. 내가 죄를 짓고 넘어질 때마다 주님을 더 의지할 수 있는, 주님, 주님으로 하여금 더 깊은 만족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라고 기억하고 그렇게 나의 모든 것을 가지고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만족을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래도 넘어진다고요? 그럼 넘어지죠. 뭐 아무리 우리가 배불리 먹었다고 그래도, 네? 그냥 한 번 먹은 것으로 끝납니까? 나는 이 말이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아침에 밥 먹으라고 했더니 아, 내가 어저께 저녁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아침에 뭐 전혀 들어갈 틈이 없어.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의 말을 저는 이해하지 못했었습니다. 저녁은 저녁이고 아침은 아침이잖아. 나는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근데 요즘 와서 나이가 들면서 조금 그것을 이해하게 되더라고요. Anyway, 그런데 what's right is 매일마다 그 생수의 근원이 되어주시는 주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그 사실, 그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으로 만족을 느끼며 이 세상을 이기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바 아버지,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유혹과 중독들이 있습니다. 우상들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다른 것으로 인하여 만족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으로 영원한 만족을 체험하기를 원하고 체험했다고 고백합니다. 오늘도 다른 데로 가지 않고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만족을 느끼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고, 그렇게 함으로 이 세상의 유혹을 시시하게 여기고 승리하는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